자, 일단 상대는 블라디미르. 블라디미르거든요. 블라디미르. 자, 상대가 블라디미르면 얼건 딱 간 다음에 신발은 어차피 마신 들고 쾌속 조건 들었으니까 궁사가 없기 때문에 쿨감신 그냥 갈게요. 음, 삼타 다 뒤, 뒤지게 두들겨 쳐맞고, 얘는 솔직히 W가 필요가 없거든요? 근데 니달리 때문에 W 찍긴 찍어야겠다, 삼 렙 때. 오! 맞췄어, 저거!
블러
개꿀! 정글 망했죠? 나이스한데? 점, 전멸 텔이구나. 그러니까 제가 저렇게 안전하게 하는 수밖에 없지, 저건. 로밍 댕기면서 킬 관율 좀 올리면서 저거 해야겠다, 저거. 그 신발을 빨리 뽑아야겠다. 빼야죠. 안 빼면 뒤져요. 예? 아시겠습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저 찌질한 녀석. 안 되지. 그 시계 롤이지. 합류 차입니다, 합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음. 씨, 어, 그냥 평타, 그냥 평타 몇 대 맞으면 그냥 가시네요, 우리 블라디씨. 예? 평타 몇 대 맞으시면 그냥 골로 가시는데, 그 챔프입니까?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거든요? 좀 뺐, 뺐다가 일단 와드 좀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귀여워 죽겠구만. 아하, 이 친구, 이 자식, 이거, 여자석 이거 안 되겠네? 음, 그냥, 자식, 도발, 자, 도발 기다립니다. 도발! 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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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가시고.
학살 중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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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이씨. 돌았네, 이거. 규평타! 아, 평타! 아, 평타! 어? 기다려봐. 이거 잘만 하면 또 각 나올 것 같은데? 아, 도발! 아, 규평타! 평타, 더블유, 평! 자, 어? 와, 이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평타! 아, 평타! 아, 평타! 평타! 오! 와! 아, 미친, 심리전. 씨! 실패했다, 심리전. 아, 모기쉑 이거. 아, 띵, 띵킹 좀 하는데? 아, 그냥 W 뺄 때까지 그냥 도발 아낄 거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잡는 거긴 한데. 도발! 아유, Q 평타! W 평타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평타! 어? W 없죠, 얘? 야야야야야야. 아이, 이거, 이거, 아니, 평타! 그냥, 그래. 가야지. 평타! 평타! 아! 아유, 그렇지. 전령. 아유, 그렇지. 잘했어. 아이, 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시만요. 어땠거든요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땠거든요, 이거? 미안하다. 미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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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아야! 오! 오! 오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와드, 아, 씨! 아유, 씨, 아니, 왜 저기 와드가 있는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입니다. 더블 킬.
음, 저 안 쫓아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오, 아주 좋아요. 너무 좋아. 자, 이거 bottom lane으로 달려주면서 라인을 좀 이제 밀어주도록 합니다. <laughs> 속상하다 얘들아. 이러면 마오궁 걸렸다고. 다이아잖아. 다이아는 마오궁 면역이니. 저 마치 <laughs> 맞아. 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야 저는. <laughs> 애들이 말을 좀 재밌게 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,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길막이 안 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되는구나. 아, 아니, 아니, 아닌가? 안 되는 건가? 자, 일단은 블라디미르가 존재감이 없어요. 존재감. 진짜 목이야 진짜. 약간 사람의 시야의 그 뭐냐 사각지대를 잘 이용해서 잘 피해가.
파괴.
그러니까 블라디 입장에서는 적팀뿐만 아니라 자기네 팀까지 이제 사각지대로 보이는 거야. 어, 잘 가시고.
더블 킬. 더블 킬. 마무리.
끝났는데 뭐?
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네, 쉽네요. 게임 쉽네요.